귀찮죠? 가방 속을 보세요.
아, 이쁘다 이뻐. 여기 여기. 아. 진짜로?
재밌는 거가 계속.
아, 시끄러. 이야, 이야.
안 돼요. 언젠가 한번 만나면은 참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언니하고 같이 지냈던 거 프로그램도 같이 이렇게 쭉 봐왔는데 따뜻하게 나누고 싶었어요.
야, 진짜.
진짜
너 저기 혜은이 딸 결혼식에서 봤잖아.
그래.
근데 오래간만에 그때 봤을 때 너무 내 마음이 편하고 좋았어.
그랬어?
그래서 너 친형집에 온 거 같지 이러고 자꾸 내가 너한테 되물었을 거야.
그래, 그래.
다시 보니까 좋다. 내가 그건 생각하고 있어. 내가 너 여기 떠나고 그럴 때 너 혼자 어디 아프고 그러면 감정이 확 오르네. 너 아프고 그럴 때 너 혼자 있지 말고 연락해 그랬어 내가.
<laughs> 언니가 바쁘니까 요새 너무.
얘 너 진짜 그때보다 더 건강하고 예뻐졌어.
좀 건강해졌어. 응. 언니 덕분에 그때 맛있는 거 먹어가지고 챙겨주고.
왜? 뭐지?
여러 가지로. <laughs> 김치 콩나물국. 언니가 열심히. 김치 콩나물국을 누가 끓여다 줬는데 너무 맛있게 끓인 거야.
김치 콩나물국.
응.
콩나물 김칫국을 노래를 불러서 못하지만 해주고 싶어서.
해주고 싶었어? 맞아.
아, 이거 봐, 땀 나는 거 봐. 사랑해.
감사합니다.
김콩.
감사합니다.
땀에 김콩이야.
어우, 너무 맛있다니까.
진짜로? 진짜로?
김치 콩나물국. 언니가 열심히.
너 팥죽 좋아했잖아.
응, 팥죽.
팥죽하고 김치 콩나물국하고.
콩나물국. <laughs> 된장.
된장국, 된장찌개.
그러네.
요번에 된장찌개는 내가 끓여줄게, 언니.
네.
계속.
나 밥할게, 나 밥할게.
알았어. <laughs> 아, 진짜 젊어졌다, 언니. 살이 많이 빠졌어.
그래?
그치?
엄청 빠졌어.
살은
아, 그때보다 한 3, 4kg는 빠진 것 같아.
그러니 허리 좀 봐, 허리.
3kg.
근데 아까 딱 앉는데 퍽 들어오는데?
그래? 알았어.
앉는데 팍 들어와.
알았어.
<laughs>
언니 포근한 여자구만.
좋으면서 한 장.
그러니까 언니가 뭐였지? 이게 뭐지? 찍을 때 언니 뭐라 그랬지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
예. 그래도 너 가가지고 사진 찍어준 사람 있었어?
응. 없었어.
그치?
응.
아유, 오래간만.
사진밖에 남는 게 없는데.
어머, 여기 멋있다, 의자.
어머, 어린 너희들 타라.
여기 앉아도 돼요?
아니, 앉아도 되니까 했겠지.
이거, 나는 이게 뭐.
그럼.
아이고.
어머,
아, 어머, 어머.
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, 이렇게.
얘 진짜 이쁘다. 아유.
아이고. 아, 재밌다.
다시요. 어린애 된 거.
<laughs> 아, 재밌어.
어린애 된 거 같아.
<laughs> 어. <laughs> 고모, 밀어주세요.
응.
아, 한 20. 아니, 아이, 고모.
어?
아니, 그네를 누가 거기 서서 밀어요.
그래?
그네를 누가 거기 서서 밀어요.
그래?
뒤에서 밀어줘야지.
반동.
아우, 얘 있는 대로 대들어.
나는 무거워서 고모가 밀어줘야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경진이는 가벼우니까 잘.
어디 봐.
아!
어디 봐봐. 너는 가운데 앉아, 가운데를.
원래 무거운 사람이 잘 나가.
<laughs> 어, 그래?
사실은.
우후!
응. 오.
이야! 아!
야, 근데 그네는 괜히 타면은, 동심으로 돌아가지.
애기 된 거. 이렇게 흔들어, 흔들, 흔들, 흔들.
<laughs> 아, 재밌어.
어린애 된 거 같아.
<laughs> 야, 경진아, 너 청이랑 방송 나왔더라?
어? 어? 어, 봤어.
청이랑?
아, 봤어. <laughs> 봤어.
내가 봤다고, 내가.
아, 나,
청이랑 나왔어?
어.
뭐에 나왔어?
청이 집으로 초대하는 거.
아, 걔가 일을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.
언니 기가 좋은가 봐. 언니 기가 좋은가 봐. 내가 보니까.
아우, 얘가 아이가 너 어디 좋은 학교 다니다 왔구나.
난리 났어. <laughs>